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투신전 귀신이 보인다고 하였으나 정신질환 진단을 받은 적이 없으면 손보 2010년 이전 면책조항인 정신질환, 심신상실은 아니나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8가단 5231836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2009년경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6년 뒤 친형 주거지에서 투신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한 경우 그 자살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한 결과를 발생케 한 경우까지는 제외하고 있고, 이러한 우연성은 고의적인 사고와 반대되는 예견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발생하고 통상적인 과정으로는 기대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사고를 의미하며, 반면 피보험자의 정신질환을 별도의 독립된 면책사유로 규정한 경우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공정한 조항이라고 할 수 없으므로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의 목숨을 끊었다 하더라도 보험자는 면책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사건을 들여다보건대 쟁점가 외래성에 부합하는지 여부, 망인이 친형 주거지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면서 그 충격으로 사망한 결과는 외부 충격으로 인한 두개골 골절 등 망인 신체의 외부로부터 작용한 원인에 기한 것이므로 외래적인 사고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정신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전력이 평생 없었던 점, 귀신이 보인다고 말은 하였으나 원고 등이 특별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정도로 경미한 것으로 보이는 점, 우울한 모습을 최근 보였으나 특별히 치료받을 정도의 심각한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 점, 쟁점 나 우연성에 부합하는지 여부, 망인의 사망은 망인이 당시 이를 통해 자기의 생명을 끊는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그 결과를 용인하에 베란다를 통해 9층 높이에서 일부러 뛰어내려 그 결과 바닥에 부딪혀 자기의 생명을 절단함으로써 사망의 결과를 초래케 한 경우로 볼 수 있으므로 피보험자의 자살을 원인으로 하여 생긴 손해로서 피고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합니다. 쟁점 다 면책사유인 정신질환에 부합하는지 여부. 망인 C는 평생 정신과 진단을 받은 적이 없으므로 사망한 날을 전후로 특별히 면책사유인 심신상실 또는 정신질환에 해당할 정도의 심각한 증상을 앓고 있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그 조항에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